잠재의식을 바꾸는 십 분 긍정 확언 명상. 좋은 아침입니다. 말에는 힘이 있습니다. 그 말이 마음에 스며들어 생각을 바꾸고 생각이 행동을 바꾸며 결국 삶까지 변화시킵니다. 특히 잠재의식은 우리가 스스로에게 반복해서 들려주는 말에 깊이 영향을 받습니다. 그래서 매일의 확언은 단순한 말이 아니라 내 삶의 방향을 바꾸는 씨앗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시간은 단지 듣는 시간이 아닙니다. 스스로를 돌보고 다정한 말로 마음을 어루만지는 시간입니다. 의심하지 않고 판단하지 않고 그저 마음을 열고 이 말을 받아들이면 충분합니다. 이제 깊은 숨을 들이쉬고 내면의 문을 천천히 열어주세요. 당신은 오늘도 충분히 괜찮은 사람입니다. 눈을 감고 숨을 천천히 들이쉽니다. 그리고 길게 내쉽니다. 그저 지금 이 순간 여기에 존재하세요. 모든 판단과 생각은 잠시 멈춰도 괜찮습니다. 나는 지금 이 순간을 살아가며 충분히 괜찮은 사람입니다. 나는 지금 이 순간을 살아가며 충분히 괜찮은 사람입니다. 나는 지금 이 순간을 살아가며 충분히 괜찮은 사람입니다. 내 안에는 무한한 가능성과 창조성이 존재합니다. 내 안에는 무한한 가능성과 창조성이 존재합니다. 내 안에는 무한한 가능성과 창조성이 존재합니다. 나는 나 자신을 믿고 내 삶을 신뢰합니다. 나는 나 자신을 믿고 내 삶을 신뢰합니다. 나는 나 자신을 믿고 내 삶을 신뢰합니다. 나는 기회를 끌어당기고 좋은 에너지를 받아들입니다.
나는 기회를 끌어당기고 좋은 에너지를 받아들입니다. 나는 기회를 끌어당기고 좋은 에너지를 받아들입니다. 나는 풍요로움을 누릴 자격이 있는 사람입니다. 나는 풍요로움을 누릴 자격이 있는 사람입니다. 나는 풍요로움을 누릴 자격이 있는 사람입니다. 나의 마음은 점점 더 평온하고 맑아집니다. 나의 마음은 점점 더 평온하고 맑아집니다. 나의 마음은 점점 더 평온하고 맑아집니다. 나는 과거를 놓아주고 지금 이 순간에 집중합니다. 나는 과거를 놓아주고 지금 이 순간에 집중합니다. 나는 과거를 놓아주고 지금 이 순간에 집중합니다. 나는 좋은 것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나는 좋은 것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나는 좋은 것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나는 나의 생각이 현실을 만든다는 것을 압니다. 나는 나의 생각이 현실을 만든다는 것을 압니다. 나는 나의 생각이 현실을 만든다는 것을 압니다. 오늘도 나에게 필요한 모든 것이 내게 흘러옵니다. 오늘도 나에게 필요한 모든 것이 내게 흘러옵니다. 오늘도 나에게 필요한 모든 것이 내게 흘러옵니다. 나는 감사할 이유를 매일 발견합니다. 나는 감사할 이유를 매일 발견합니다. 나는 감사할 이유를 매일 발견합니다. 나의 몸과 마음은 조화롭게 회복됩니다. 나의 몸과 마음은 조화롭게 회복됩니다.
나의 몸과 마음은 조화롭게 회복됩니다. 나는 사랑받을 가치가 있으며 사랑을 나눌 수 있는 사람입니다. 나는 사랑받을 가치가 있으며 사랑을 나눌 수 있는 사람입니다. 나는 사랑받을 가치가 있으며 사랑을 나눌 수 있는 사람입니다. 나는 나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입니다. 나는 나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입니다. 나는 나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입니다. 나는 매일 더 나은 방향으로 변화하고 있습니다. 나는 매일 더 나은 방향으로 변화하고 있습니다. 나는 매일 더 나은 방향으로 변화하고 있습니다. 나는 내 삶의 주인입니다. 나는 내 삶의 주인입니다. 나는 내 삶의 주인입니다. 나는 지금 여기서 행복을 선택합니다. 나는 지금 여기서 행복을 선택합니다. 나는 지금 여기서 행복을 선택합니다. 나는 모든 경험을 성장의 기회로 받아들입니다. 나는 모든 경험을 성장의 기회로 받아들입니다. 나는 모든 경험을 성장의 기회로 받아들입니다. 나는 충분합니다. 나는 충분합니다. 나는 충분합니다. 그리고 나는 괜찮습니다. 그리고 나는 괜찮습니다.
그리고 나는 괜찮습니다. 당신은 지금 내면의 목소리로 스스로를 다정하게 품고 있습니다. 이 확언들이 오늘 하루 당신의 마음을 평온하게 이끌어줄 것입니다. 당신은 충분히 괜찮고 이미 아름다운 존재입니다. 매일 아침 당신을 위한 말 한마디를 잊지 않도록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내일도 매일 확언과 함께하세요.